어, 긴급복지의 신청 방법에 대해서 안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 많은 분들이 기초생활보장제도에 대해서는 알고 있지만 의외로 긴급복지에 대해서 잘 모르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누구든지 오천만 국민은 누구든지 실직이나 사업 부진 또 질병이나 사고 등으로 어려움에 처하게 되면 일이구로 전화해서 긴급복지를 신청하면 지원받을 수도 있습니다. 이게 매우 중요합니다. 자, 기초생활보장제도는 이미 소득과 재산이 매우 적은 것으로 판정된 사람, 그러니까 대체로 십팔 세 미만의 아동이나 육십오 세 이상의 노인, 그리고 뭐 십팔 세 이상 육십오 세 미만이라 하더라도 뭐 장애인이라든지 한부모 가족처럼 경제적으로 매우 어렵다고 이미 판정된 사람이 받는 제도입니다. 자, 그런데 오천만 국민은 뭐 일자리를 잃거나 뭐 사업이 부진하거나 특히 뭐 코로나 상황에서는 뭐 사업이 부진한 분들이 많잖아요. 어, 이런 분들은 아파트도 있고 차도 있고 뭐, 어, 무슨 뭐 월세 보증금도 있고 무슨, 어, 가게 보증금 말이죠. 이런 것이 있다 하더라도 지금 당장 먹고 살기가 힘들면, 어, 어떻게 해야 되느냐. 가장 간단한 방법은 휴대폰을 꺼내 가지고 일이구 번을 찍고 전화를 해서 어디 사는 누구인데 제가 좀 어렵습니다. 예, 누가 좀 와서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자, 따라서 하시기 바랍니다. 누가 좀 와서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하고 전화를 끊으면 됩니다. 그러면 긴급복지는 이 일이구라는 전화가 보건복지부가 운영하는 보건복지 상담센터이기 때문에 그곳에서 접수하자마자 그 사람이 살고 있는 시군구 담당 공무원에게 연락하면 시군구 담당 공무원이 여러분들이 와서 도와달라는 곳으로 찾아옵니다. 뭐 집이면 집 이런 식으로 찾아와요. 예, 그래서 여러분의 가구 소득이 기준 중위소득의 칠십오 퍼센트 이하인지, 예, 재산이 대도시의 경우에는 이억 사천백만 원 이하인지, 중소도시는 일억 오천이백만 원 이하인지, 농어촌은 일억 삼천만 원 이하인지를 고려한 다음에 뭐 통장에, 통장에 육백만 원 이하의 돈이 있거나 뭐 특히 주거 지원의 경우에는 팔백만 원 이하의 지-, 돈이 있으면 일단 지원해 줍니다.
음, 이게 중요합니다. 그런데 사실은 어, 우리 가구의 소득 인정액이 혹은 소득 수준이, 소득 수준입니다. 여기서는 소득 인정액이 아니라 소득 수준이 중위소득의 칠십오 퍼센트 이하인지 여부를 정확히 계산하려면 어, 시간이 꽤 걸립니다. 그래서 현실적으로는 어떻게 하고 있느냐. 서울과 같은 경우에는 소득이 중위소득의 백 퍼센트 이하, 재산이 한 삼억 오천 이하, 또 금융재산이 오천만 원, 에, 천만 원 이하 정도만 되면 일단 지원해줘요. 사실은, 사실은 뭐 그 사람의 소득이 얼마나 되는지를 담당 공무원도 쉽게 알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일이구에 전화를 하면 담당 공무원이 찾아와서 사정 이야기를 들어보고 외관상으로 봐서 아, 이 집은 좀 도와줄만 하구만, 사정 얘기를 보니 도와줄만 하구만 라고 생각하면 일단 첫 번째 달에 지원을 해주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그래서 일단 신청하시면 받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제 와서 보니 뭐 대골 같은 집에서 살고 있다든지 아니면 통장을 검색해 보니까 수천만 원의 돈이 있다든지 하면 일단 그 돈으로 먹고 사시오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 뭐, 어, 뭐 아파트 한 채 정도는 있고, 예, 그리고 승용차 한 대는 있다 하더라도 지금 당장 직장을 잃어가지고 먹고 살기가 어렵다든지, 또 가게가 있지만 지난 몇 달 동안 가게세를 내기도 어려울 정도로 수입이 없다든지 하면 일단 지원을 해준다는 것입니다. 위기 가구는 소득과 재산이 긴급복지 대상자 선정 기준보다 조금 높더라도 지원받을 수 있는 여지가 매우 큽니다. 그냥 기준에 맞으면 공무원이 묻지도 따지도 않고 지원해주고, 기준보다 조금 높아, 높으면 뭐 지역사회보장협의체라든지 아니면 뭐 사례 관리를 하는 어, 어떤 위원회라든지 뭐 이런 데에서 기초생활보장과 관련된 논의를 하는 위원회에서 이 도와줄까요 말까요 라고 하면 대부분의 경우 지금 상황이 어렵기 때문에 일단 지원해 주는 게 좋지 않겠습니까 하는 쪽으로 의사결정이 납니다. 그리고 긴급복지는 이렇게 소득과 조, 재산 조사를 하는데 시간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 일단 사십팔 시간 안에 지원 여부를 결정하고, 지원하기로 결정했으면 이십사 시간 안에 지원한다는 것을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밤에 전화해도 주말에 전화해도 휴일에 전화해도 어쨌든 전화하고 사십팔 시간 안에 지원 여부가 결정되고 지원해주기로 결정했으면 이십사 시간 안에 지원해주는 것이 원칙이기 때문에 웬만하면 지원을 받을 수 있다는 뜻입니다. 긴급복지제도의 핵심이 선지원 후조사의 원칙입니다. 일단 지원해주고 후에 조사를 해서 만약에 기준에 확실히 높다 그러면 지원해주는 것을 끊습니다. 지원해준 것을 이렇게 환수 조치하는 게 아니라 지원해줬던 것을 일단 그냥 그, 그 자리에서 끊기 때문에 적어도 한 달분은 지원을 받는 거죠. 그런데 예, 지원받는 것이 생계지원, 의료지원, 주거지원, 교육지원, 해산비나 장제비 지원 등이 있는데요. 생계비는 매달 사용하는 생계비를 지원해 주는 것이고, 의료지원은 주로 병원 입원비를 지원해 주는 것이고, 주거비는, 주거지원은 월세나 이런 걸 지원해 주는 것이고, 교육지원은 학교 교육비를 지원해 주는 거예요. 생계지원은 매달 이루어지고 주거지원도 매달 이루어지지만 의료지원 같은 경우는 무려, 무려 삼백만 원까지 의료비를 지원해 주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떤 입원 환자가 아, 이렇게 뭐 본인 진료를 받으면 꽤 많은 돈이 나오잖아요. 그런데 그 중에 본인 부담금을 삼백만 원까지 지원해 준다는 뜻입니다. 그러면 요즘 입원 환자의 본인 부담금은 이십 퍼센트이고 암과 같은 환자의 경우에는 오 퍼센트이기 때문에 만약에 암 환자가 삼백만 원까지 지원을 받았다라고 하면 육천만 원짜리 진료비를 지원받는 겁니다. 그래서 이 긴급복지라는 것은 생계지원도 매우 이렇게 유익하지만 병원 입원비가 없는 사람들에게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싶습니다. 특히 이제 의료 지원의 경우에 꼭 기억해야 될 것이 본인이 주변 사람들에게 외상으로 뭐 돈을 빌려서라도 원무과에 돈을 지불한 다음에는 지원해주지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긴급복지는 신청하고 사십팔 시간 안에 지원 여부가 결정되고 지원하기로 결정했으면 이십사 시간 안에 지원된다 그랬잖아요. 따라서 의료비를 낼 형편이 안 되는 사람은 어, 퇴원하기 전에 병원에 좀 사흘만 좀 말미를 달라 이런 식으로 좀 요청을 하면 어차피 뭐 오늘 당장 퇴원하시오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앞으로 한 사흘 후쯤에 퇴원을 해야 되는데 어떻게 생각하냐 이런 식으로 퇴원 준비를 하는 과정에서 그때 원무과를 통해서 의료비 지원 방안을 모색해 보는 것도 방법입니다.
물론 본인이 본인의 주소지를 둔 시군구에 전화해서 도움을 요청하는 방법도 있고 또 병원을 통해서 요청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긴급복지는 주민등록상 거주지에서 신청할 수 있고 긴급복지로 해결되지 않으면 기초생활보장으로 연계될 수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에, 많은 분들이 사정이 어려우면 국민기초생활보장 수급자 신청을 하게 되는데요. 사실 생계급여나 의료급여의 경우 수급자로 선정하는데 대개 한 달가량이 소요됩니다. 그런데 뭐 의료비가 지금 당장 뭐 사흘 안에는 내놔야 아, 이렇게 퇴원할 수 있는 사람이다 하면 기초생활보장 의료급여 수급자가 되어가지고 돈 받기는 어렵겠죠. 그런데 긴급복지를 신청을 해가지고 의료급여를, 의료비 지원을 받으면 일단 의료비는 해결하고 소득과 재산의 상황을 고려를 해서 어, 긴급복지로 해결한 후에 보다 장기적으로 기초생활보장의 생계급여나 의료급여를 받으면 생계급여 수급자는 의료급여도 받을 수 있고 의료급여 수급자도 의료급여를 받을 수 있단 말이죠. 특히 뭐 암이라든지 희귀 난치병에 걸린 사람들은 그 해당되는 사람, 해당되는 사람만 따로 어, 의료급여 수급자 특례를 받는 경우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에, 사십팔 시간 안에 지원 여부가 결정되는 긴급복지를 우선 활용하시라라는 것을 강조하고 싶습니다. 긴급복지는 그것 하나만으로도 중요하지만 어떻게 보면 기초생활보장으로 연계되는 하나의 문이기도 하다는 것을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